주의보가 9시에 걸립니다. 9시. 2시간. 2시간 정도 날씨를 살펴봐야 되니까.
내리자.
40분까지 준비해 놓으세요.
6시.
아, 뭔가 하기 애매한 시간인데. 자, 오늘 안장덕에 가려고 했는데 주의보 때문에 지금 초도에 잠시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안장덕이 보이는데 주의보가 9시에 풀린다니까 초도에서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하고 이제 주의보가 풀리면 안장덕으로 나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5m 바로 직공. 아씨, 까마귀 김밥 한 줄 날라갔고요. 아까 두 줄 떨갔어 얘 금마가. 저번에 해금강에서 한번 틀렸는데. 아, 찌를 쫙 빨고 가네요. 어이구, 와, 볼락 킵 사이즈인데 형님. 아, 챙길까? 가자. 이것도 볼락 같죠? 아, 이거 볼락이 씨알 좀 되는데. 애들이 활성도가 좋아가지고 미끼를 다 삼키네요. 가자.
요 끝에서 하시면 돼요, 끝에서.
저기에.
예. 지금 그냥 바로 찍었어요. 물 많이 빠지면 요 올라가면 됩니다.
예.
많이 빠지면.
아, 저기에.
예. 끝까지 밀어보세요. 자, 지금 고리 생기거든요.
자, 방금 전에 안장덕에 하선을 했습니다. 포인트명은 제가 위에 글자로 남겨놓겠습니다. 자, 기존에 이 자리를 많이 내려보신 듯한 조사님이 이 앞에 옆구리가 길게 있다고 전유동이 자신이 없으면 수심 13m를 주고 반유동을 하라고 하시는데, 저는 우선 반유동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참돔 일정이 오늘 안장덕, 내일 통영 선외기, 타이라바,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일정이 짜져 있는데 두 번 중에 한 번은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주의보 시간 때문에 피크 타임을 놓쳤지만 이 자리가 날물 자리라 지금 딱 물때가 날물입니다. 소날물. 그래서 기대를 해보고 채비를 담가 보겠습니다. 한 마리 해보자, 형님. 아, 물이 안 간다.
왔다.
왔어요?
어. 잠깐만. 와, 터질 것 같은데? 어쩌지? 와, 바로 지금 연대.
끈지 없어요?
어, 그렇다. 참돔은 아닌 것 같다.
오! 오! 축하합니다, 형님. 들어보면 되겠습니까? 바로 앞에 있구나, 애들. 축하합니다, 형님. 철수 시간이 다 되어서 주변 정리 좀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같이 온 형님이 대상으로 봐서 덕분에 오랜만에 참돔 구경했습니다. 자, 저는 내일 타이라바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2일차 낚시하러 가봅니다. 오늘 저희 낚시팀 형님하고 형님 지인 한 명하고 같이 선외기를 타고 참돔 타이라바를 나갑니다. 한 번씩 이렇게 주종목이 아닌 타이라바 낚시를 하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낚시도 편하고. 그래서 오늘은 대상어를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벌써 선외기들이 나가네요. 저희도 준비하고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척포입니다. 척포. 우와, 무거워. <laughs>
뭔데?
양태.
진짜 크다. 와.
대물 양태다. 와.
오.
자, 첫 수로 양태가 올라왔습니다. 대물 양태. 참돔이라면서 얘. <laughs> 뭐 도리행이? <laughs> 왔다. 아, 빠졌다. 아, 아니다, 있다, 있다. 자, 첫 수 올라옵니다. 오오오오. 오오오오. 좋습니다. 예. 오오. 오.
엄청 올라오나?
36, 5m. 오, 오, 좀 되는데, 형님, 이거.
사고 치나?
<laughs> 저번에 7자 느낌 아닌데, 형님.
그 정도는 아니고.
그때는 약간 미끌림 느낌이었는데.
4자 되나?
3m. 과연, 제발 참돔이길.
양태인데 참돔이네.
오, 참돔!
오, 오, 좋아.
오!
오, 사이즈 좋아. 오, 좋아. 진짜 싱싱한데?
오! 와! 성공했습니다, 형님. <laughs>
잠깐만, 나 왜 못 찾노?
아, 따가라. 아, 찔린다.
어디 찔린데?
지느러미. 자.
하나, 둘, 셋. 이제 아프지?
예? 괜찮습니다, 형님. <laughs>
안 찬다. 불안하다.
자, 과연. 아. <laughs> 양태 성대 예상해본다. 성대. 이게 그 아홉 동가리 아닙니까, 형님? <laughs> 예, 형님 더블 히트. 자, 아홉 동가리입니다. 방생할게요. 우후, 가자. 38m.
이게 빔이.
와, 꾹꾹한데, 얘. 오, 참돔 맞다. 오, 좋아. 축하합니다, 형님. 야, 디포 정확하네, 얘. 와, 소름 끼친다. 이제 구멍섬으로 이동해 봅니다. 마가급을 한번 볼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됐다. 빨리 드십시오. 예.
52.
저 아들 타이라바 하면서 묶어치고 있다. 미친놈들, 미친놈들이다. 이러고.
와, 맞다. 타이라바에서 우가 진짜.
아. 오, 좋다, 좋다, 좋다. 오, 축하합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기아 충격 받을게요. 자, 오늘 저희 팀 형님하고 선외기 타이라바를 다녀왔습니다. 뭐 빠가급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손맛을 만끽해주는 준수한 사이즈가 나왔네요. 이틀 동안 낚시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철수하도록 해보겠습니다.